와, 지금 도착해서 말이죠. 배가 고파서 음식을 시켰거든요. 뭔지 몰라서 사진을 돌아다니면서 보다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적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맥주, 하노이 맥주하고 하나 시켰습니다. 이야, 이게 말이죠. 가격이 지금 보십니까? 계란이 들어있는 이거는 부침개, 여기 이렇게 막 무 잔뜩 고기 같은 거 넣어서 야채는 공짜랍니다. 와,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 이게 10,000 베트남 동이에요. 한국 돈으로 500원입니다. 와, 정말 환상적이군요. 어우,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이 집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여기 뭐 다른 데 다 같지 않을까요? 아, 여기 가게 이름 있네. 여기서 먹은 겁니다. 여기 메이홈 스테이인가 봐요.